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있었나요? 자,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오월 마지막 주일이에요. 자, 지난 오월 한 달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정성을 다하여서 함께 예배 드리기로 할게요. 자, 예배 드릴 준비 다 됐지요? 자, 그러면 우리 힘차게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정성을 다해서 함께 찬양할게요.
참 붉은 밭이 밭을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참 붉은 밭이 밭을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참 붉은 밭이 밭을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참 붉은 밭이 밭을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참 붉은 밭이 밭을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참 붉은 밭이 밭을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사도신경 다 같이 하기로 할게요. 자, 다 같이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오월 달에 우리에게 주셨던 달달 말씀 암송, 오월은 오 주까지 있었으니까 우리 친구들 이제 다 할 수 있죠. 자, 목사님과 함께 오늘은 보지 말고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이야, 우리 친구들 최고 최고. 자, 또 다음 달에는 어떤 말씀을 주실지 우리 기대하면서, 자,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곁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성경책 준비됐죠? 좋습니다. 그러면 자, 오늘 주신 말씀 어디냐? 자, 사도행전. 자, 요한복음 뒤에 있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힘차게 소리 맞춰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 말씀 가지고 오늘 어떤 제목을 주셨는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진짜 교회의 모습. 자, 한 번 더. 시작. 진짜 교회의 모습. 자, 오늘 이 반은 아브라함 반이에요. 자, 아브라함 반 친구들이 선생님과 함께 모였어요. 자, 주일날 예배를 말씀을 듣고 나서 자, 이 친구들이 함께 함께 선생님하고 모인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유승이가 얘기해요. 선생님, 저 맛있는 쿠키 가지고 왔어요. 허, 선생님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와, 오늘 우리 유승이가 쿠키를 가지고 왔네. 그랬더니 예은이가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빵도 가지고 왔어요. 우와, 빵도 가지고 왔어요. 어머나 세상에. 그랬더니 하엘이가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맛있는 음료수를 가지고 왔지롱 이랬어요.
이야, 쿠키도 있고 빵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선생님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야, 오늘 우리 반 밥 모임은 파티를 하겠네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모습을 딱 보니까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얘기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이 모습을 보니까 성경에 나오는 어떤 교회가 떠올라요. 성경에 있는 이 교회도 마치 여러분처럼 이랬어요. 그 교회가 뭔지 얘기해 줄까요? 그랬더니 친구들이요, 네네네네 그랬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성경에 나오는 이렇게 지금 우리 친구들처럼 이런 교회를 소개해 줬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어느 교회인지 듣고 싶죠? 자, 귀를 쫑긋하고 들어봅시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이제 얼마 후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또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하나님 곁으로 가신다고. 그리고 나면 예수님이 누구를 보내주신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 그렇죠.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꼭 믿고 마가다락방에서 함께 모여서 기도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고 이 제자들이 기도의 능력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더니 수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여기에서부터 비로소 교회가 시작되었다고 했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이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이 교회, 이 교회는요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다 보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찬양하는 모습도 나오고요. 예수님이 기뻐하는, 예수님이 칭찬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어요. 자, 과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자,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성령님이 그곳을 주관하시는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의 모습일까? 우리가 한번 또 말씀 속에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성령님이 계시는 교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예배드리는 것을 모두 모두가 기뻐하는 교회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함께 계시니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들을 생각나게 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 교회는요, 모두가 다 예배를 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걸 가장 소중히 여기고 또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기뻐하고 이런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교회의 모습은 성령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기뻐하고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이런 교회가 정말 진짜의 교회라는 거죠. 또 두 번째, 진짜 교회는 어떤 모습이냐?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도와주고 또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을 도와주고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사랑을 마구마구 나눠주는 거예요. 이런 교회가 진짜 교회의 모습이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죠.
교회가 어려운 사람들이나 어려운 친구들이 오면 막 멀리하고 내쫓고 또 어? 자기네들만 잘한다고 자랑하고 이런 교회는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기쁨의 진짜 교회가 아닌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이런 사람들이 함께 와서 서로 기도하고 예수님 앞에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서로 서로를 위해서 할 때 거기서 진짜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는 이런 교회가 진짜 교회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교회는 어떤 교회다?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서로서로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즉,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그 교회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마구마구 전해주는 거예요. 이런 교회가 진짜 교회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라고 해요. 처음에 있었던 교회, 성령을 경험하고 성령님이 함께했던 이 교회는요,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했어요. 모이면 기도하고, 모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세 사람, 네 사람이 모이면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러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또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던 거예요. 이것은요, 초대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다니는 교회가 어디죠? 그렇죠. 미래를 사는 교회죠. 미래를 사는 교회도 이 세 가지를 꼭 중요시 여겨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런 일을 하는 교회가 예수님이 보실 때 진짜 교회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우리 친구들이 유년부에 속해 있고 소년부에 속해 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보여지는 건물만 교회라고 하질 않았어요. 우리, 나 자신, 나도 교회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이 함께하는 사람, 나도 교회거든요. 그러면 내 안에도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 나도 예배드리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친구나 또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도와주고 그리고 아직도 내 주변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것을 할 때 내가 진짜 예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이제 다짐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거 기뻐하고 있어요? 예배 드리는 걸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나요? 캬, 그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보다 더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면 예수님의 마음으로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blessing을 하는 거예요. 자, 이 부 때 우리 blessing 하잖아요. 이 blessing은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죠. 자, 그리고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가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마구마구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그러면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혹시 아직 그것을 좀 잘 못하고 있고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예수님께 기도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예수님이 기뻐하는 진짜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진짜 교회가 어떤 것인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려요. 먼저는 우리 친구들, 우리 개인이 먼저 교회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내가 진짜 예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기뻐하는지 돌아보고 혹시라도 예배드리는 걸 가볍게 여긴 게 있다면 다음부터는 꼭 예배를 가장 소중히 여기게 도와주시고 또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왕따하고 또 차별하지 않고 그렇게 다가가서 잘 돌봐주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은 곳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 그런 우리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린 또 헌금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귀한 믿음을 가지고 나오고 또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헌금 드리게 해주신 것도 감사해요. 언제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오늘은 오월 마지막 주일인데 오월 한 달 동안 돌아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언제나 돌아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어요 라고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다가오는 유월 한 달도 하나님 꼭 보호해 주세요. 우리 엄익한 선생님 잘 지내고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우리가 늘 기도로 성령님 도우심을 구하며 이렇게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이제 최재현 선생님도 속히 회복하여서 우리 함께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건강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학교 생활할 때도 아프지 않고 또 마음 상하지 않고 예수님 손 붙잡고 늘 승리하게 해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요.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예수님 앞에 우리가 또 건강하게 밝게 또 씩씩하게 그렇게 예배드리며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올해 우리에게 주신 표어 있죠, 우리 친구들? 아, 목사님이 안 하고 우리 친구들만 해볼 수 있어요? 이야, 그래. 한번 우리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자, 준비! 구호, 준비! 야! 시작! 복음으로 새롭게 나, 너, 우리. 아멘. 아멘. 늘 복음으로 새롭게 됩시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기도할게요. 예배 마치는 기도 목사님 축도로 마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해 주시는 교통하신 은혜가 진짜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받고 내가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어려운 친구를 돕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속한 교회 위에, 그리고 이 땅의 다음 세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뽑혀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의 이름이 불려질지 기대하면서 우리 한번 힘차게 외쳐볼게요. 자, 준비됐어요? 자, 이제 교회로 나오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어가지고요. 집에서 뽑혀라를 받을 친구는 몇 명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확률이 더 높죠? 자, 우리 한번 힘차게 외쳐볼게요. 자, 시, 시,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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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혀라. 뽑혔어요. 일 번. 자, 과연 누구냐? 두두둥. 어, 와, 김아인, 아인이 축하해요, 축하해요. 아인이 축하해요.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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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혔어요, 뽑혔어요. 와, 두 번째 함정서, 정서 축하해, 축하해요. 자, 계속해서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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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혀라. 자, 마구마구 섞어서 세 번째. 와, 박유빈, 유빈이 축하해요. 축하해요, 유빈이. 우리 유빈이도 예배 너무 잘 드려서 고마워요. 자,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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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혀라. 뽑혔다, 뽑혔다, 뽑혔다. 와, 함건우, 건우 축하해요, 축하해요. 자, 건우도 너무너무 축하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어, 마스크 잘하고 교회로 올 수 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교회로 오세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어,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 blessing 한번 해보라고 그랬죠. 우리 친구들 blessing 해봤나요? 부모님하고 또 형제하고 동생하고 이렇게 해서 자, 내가 정말 정말 어, 축복하고 싶은 그 사람에게 blessing을 해주는 우리 너무너무 귀한 시간 또 집에서 식구들하고 행복하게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미션. 이번 주 미션은요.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달란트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자, 공과, 공과 활동, 그리고 성경 쓰기 이거 열심히 해야 돼요. 자, 성경 예배 출석, 성경 쓰기, 공과 이 세 가지가 이번에 엄청 중요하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 성경 쓰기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과도 마무리 잘 해서 이제 몇 개 안 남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꼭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세요. 그래야 달란트 많이 받아가지고 달란트 잔치하죠. 알겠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잘 해보고요.
자, 마무리 잘하는 우리 친구들 됩시다. 그리고 지난번에 노예대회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가지고요. 오늘 본당에서 시상식 크게 했어요. 자, 다음에 사진이랑 올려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열심히 참여한 친구들 축복하고요. 이제 또 강남협의회랑 전국대회 또 하나님 주신 은사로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진 우리 친구들 됩시다. 여러분의 모든 재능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화이팅 합시다. 자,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 사랑해요.